언더코팅 얘기 짧게 드릴게요. 보시면은 언더코팅 폴리머가 제대로 도포된 것처럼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여기 순정 실란트 뒤쪽으로 머리카락 두께만큼 한 1, 2mm 정도가 도포가 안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팀보가는 이런 게 용납이 안 되죠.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한 손으로 라이트를 들고 다른 한 손으로 건을 잡고 폴리머를 도포하는 것입니다. 뭐 헤드랜턴 같은 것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 헤드랜턴은 구조적으로 구석구석 이렇게 비춰보는 게 불가능해요. 하기 때문에 좀 힘들어도 한 손으로 라이트를 들고 다른 한 손으로 건을 잡고 폴리머를 도포를 하는 것입니다. 왜 이렇게 하느냐? 의뢰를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완벽한 결과물을 드리기 위해서 힘들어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장인 정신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. 열심히 하는 것을 꾸준히 하는 것. 팀보가가 바로 이렇죠. 자, 이 뒤로는 디테일이 넘치는 언더코팅 구석구석 영상으로 쭉 보시겠습니다. 팀보가였습니다.